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그럼 오늘의 재미난 이야기 시작할게요.
고려 왕씨 왕조를 무너뜨리고 이씨 왕조를 일으켜 새로운 국가 건설의 의욕에 부푼 태조 이성계에게 가장 고심스러운 문제는 구왕조의 유신들을 어떻게 달래서 자기 옆에 끌어들이느냐, 그리고 구왕족인 왕씨들을 어떻게 처분하느냐 하는 것이었다. 그 중에서도 유신들의 마음을 자기 쪽으로 돌리는 일은 혁명의 성패를 결정짓는 가장 시급한 관건인데, 그 문제가 원하는 대로 시원하게 풀리지 않으므로 태조를 초조하게 만들었다. 사람이란 환경에 적응되기 마련인데 지난 왕조에 벼슬했다고 해서 새 왕조의 등을 돌릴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되겠느냐 하는 것이 처음의 생각이었다. 그러나 실제에서는 그렇지 않아 유신들의 적대적 기피와 은근한 저항은 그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던 것이다. 물론 그의 옆에는 구왕조 중신이던 정도전, 조준, 남은, 심덕부, 배극렴, 정탁 등 쟁쟁한 인물들이 있어 큰 힘이 되어 주었으며 그들의 협조로 이씨 왕조 기반 구축과 신국가 건설에 박차를 가할 수가 있었다. 그러나 태조가 정작 마음에 두고 있던 명신들은 한 사람도 그의 회유에 응하지 않았다. 벼슬이 삼중대광시중이었으며 높은 학덕으로 온 백성의 흠모를 받는 이색은 태조와 본래 친한 사이였다. 태조의 간곡한 부름에 마지못해 입궐하기는 했으나 왕에 대한 신하의 자세로 절하지 않을 뿐 아니라 태조가 간곡한 말로 신국가 건설을 위해 좋은 말을 해달라고 하자
늙고 병든 선비가 이제 와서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고향에 돌아가 몸뚱이 눕힐 자리나 보도록 해주시면 다행이겠습니다.
하고 그냥 어전을 물러나와 버렸다. 정몽주, 이색과 함께 고려 삼은으로 이름 높은 길재는 태조의 다섯째 아들이며 나중에 태종이 된 방원과 함께 그를 배운 친구였다. 그는 이성계가 정권을 장악하여 한창 전횡을 일삼을 때 멋대로 창왕을 끌어내리고 공양왕을 옥좌에 앉혔을 때부터 분연히 관복을 벗어던지고 물러나 늙은 어머니를 모시고 낙향에 여생을 보내고 있었는데 그 역시 태조의 거듭된 부름에도 불구하고 끄떡도 하지 않았다. 조유는 태조의 총신인 조준의 동생이었다. 일찍이 그는 형이 이성계에 붙어 반란의 뜻이 있는 것을 보고 눈물로 형에게 애원했다.
우리 집안은 이 나라의 마룻대요, 들보입니다. 그런데도 나라와 운명을 같이 해야 할 형님이 반역을 꿈꾸시니 세상에 이런 통탄스럽고 망측한 일이 있습니까?
그래도 조준은 아우의 신변 안전을 걱정한 나머지 본인 몰래 조윤의 이름을 공신 가운데 끼워 넣었다. 그 바람에 조윤에게 호조전서 벼슬이 내렸다. 뒤늦게 그 사실을 안 조윤은 벼슬에 나가기는커녕 자기 이름을 조견으로 바꿔버렸다. 그러고는 산에 숨어들어가 날마다 서울을 바라보며 원망으로 세월을 보냈다. 원천석도 치악산 속에 숨어버렸는데 그를 아낀 태조가 몸소 찾아갔으나 일부러 피하여 만나주지도 않았다. 그 밖에도 김진, 양서진, 이숭인, 이집, 이고, 윤충보 등 이름난 대신들과 학자들이 고려에 대한 충성심에서 산야에 몸을 숨기고 철저하게 이씨 왕조를 외면했다. 그뿐이 아니었다. 일반 백성들조차 새로운 왕조의 출발을 기뻐하기는커녕 무관심과 냉대로서 대했다. 말하자면 새 왕은 당신네 몇 사람의 왕일 뿐 우리하고는 상관없다는 식이었다. 상황이 그 지경이 되자 태조의 마음이 편할 수가 없었다. 썩고 병든 왕씨 왕조를 뒤엎고 국태민안의 비전을 제시하면 누구나 환영하고 따라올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것이다. 내가 이다지도 덕이 없더란 말인가. 새삼스럽게 자신을 돌아본 태조의 실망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왕의 수심에 찬 얼굴을 쳐다보는 중신들이 어찌할 바를 모르는 중에 꾀주머니로 알려진 정도전이 건의를 했다.
전하, 과거를 한번 시행하면 어떨런지요?
과거를?
전조에 벼슬했던 사람일지라도 이번에 응시하지 않을 경우 관작을 일체 인정하지 않는다고 명예심을 자극하면 그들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구신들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나오는 자가 있다면 다른 사람들도 움직일 것입니다. 혼자는 선뜻 움직이지 못하다가도 누가 먼저 나서면 뒤따르게 되는 것이 사람의 심리가 아닌가 합니다.
글쎄, 과연 그럴까?
자격이 있으면서 이번 과거에 불응하는 자한테는 무거운 벌이 따를 것이고 응시하는 자한테는 상급이 후할 것이라는 소문을 퍼뜨리겠습니다. 그러면 심약한 선비나 욕심 많은 무변은 틀림없이 응시할 것입니다.
그래서 새 왕조 들어 처음으로 과거를 시행하게 되었고 그 소식이 방방곡곡에 전해졌다. 드디어 과거일이 닥쳐왔다. 그런데 결과는 참담한 것이었다. 첫날은 문과, 다음날은 무과로 구분해서 과거를 시행했는데 과거장이 썰렁할 만큼 응시자가 몇 명에 불과했다. 전국에서 구름같이 모여들어 성황을 이루던 지난날과는 너무도 대조적이었다. 그때 암담하고 불쾌한 심정으로 경덕궁 정전에 나와 앉아있는 태조의 눈에 이상한 광경이 목격되었다. 건너다 보이는 언덕배기를 도포를 입고 패랭이 쓰고 등에는 거적대기를 짊어진 수상한 사람들이 이쪽에는 한눈도 팔지 않고 넘어가고 있었다.
저들은 못하는 자들이냐.
글쎄 올시다.
가서 알아보고 오너라.
왕의 명령을 받고 나갔다가 돌아오는 신하의 표정은 어두웠다.
그래, 알아보았느냐?
여쭙기 황송합니다만 저들은 전조의 태학생입니다.
뭐가 어째?
전하, 진정하십시오. 정몽주 아래에서 오랫동안 주자학을 배운 선비들이라 마음이 매섭습니다. 무시해버리는 것이 상책입니다.
불그락 푸르락한 태조를 달래느라고 모두들 쩔쩔맸다. 어쨌든 과거는 무참한 꼴로 막을 내렸고 태조를 비롯한 중신들은 깊은 수심에 잠기고 말았다. 이렇게 되면 정면 돌파하는 수밖에 없다. 태조는 무서운 결심을 했다. 무인 출신답게 그의 성격은 과격하고 행동적이었다. 그는 처음부터 조선을 건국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었다. 그냥 고려의 왕위를 계승한 것으로 함으로써 전조의 문무 유신들을 포용하고 민심의 이반을 방지하며 상국인 명나라의 심한 문책을 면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유신들은 그를 철저히 배척했고 백성들은 달기소 보듯 외면했으며 명나라로 망명한 일부 유신들은 갖은 소리로 그를 헐뜯고 있었다. 그렇고 보니 굳이 고려왕으로 행세해야 할 아무런 이유가 없어졌다.
차라리 고려를 없애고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리라.
태조는 중신들과 더불어 신국가 건설에 박차를 가했다. 다행히 명나라로부터는 새 국호 조선을 인정한다는 윤허를 쉽게 받아낼 수 있었다. 당시 명나라는 원나라를 쓰러뜨려 몽고 세력을 몰아내고 중국 대륙을 겨우 회복했을 무렵이었기 때문에 한반도 문제에 굳이 간섭할 필요도 겨를도 없었던 것이다. 국호 취득으로 고무된 태조는 고승 무학대사와 정도전 등의 건의를 받아들여 천도를 결심하게 되었다. 송도 지금의 개성은 고려 왕조의 멸망과 함께 도읍으로서의 기력이 쇠잔한 곳이므로 새 왕조의 기반을 튼튼히 할 수 있는 복된 터전을 찾아야 한다는 취지였다. 그 결과 지금의 서울인 남경이 새 도읍지로 결정되었다. 막상 천도가 결정되자 태조의 가슴속에 새로운 부담이 생겼다. 송도에 남게 되는 왕씨 일족을 어떻게 처분하느냐 하는 것이었다. 자기가 계속 송도에 버티고 있는 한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천도를 하고 나면 그들이 유신들과 작당하여 무슨 일을 꾸밀지 모를 일이었다. 태조는 그 일족을 모조리 없앰으로써 후환을 없애기로 작정했다. 송도의 거리와 골목에는 다음과 같은 방문이 무수히 나붙었다.
왕씨 일족은 언제까지 어느 해변에 집결하라. 왕조가 갈리는 경우에 고금 상례에 따라 너희들을 잔멸함이 마땅하나 성상에 관우한 처분으로 가까운 섬에 데려다 줄 것이니 그곳을 새로운 삶의 터전으로 삼으라. 만일 이후에 눈에 띄는 왕씨는 멸족을 면치 못하리라.
이 방문을 읽은 왕씨들은 그렇지 않아도 자기들의 운명이 어떻게 결정될지 몰라 전전긍긍하던 참이라 가슴을 쓸어내리며 지정된 장소에 모여들었다. 그곳에는 그들을 싣고 갈 배들이 수십 척이나 정박해 있었다. 그들은 아무 의심도 없이 배에 올랐고 마침내 배들은 출항하여 돛을 올렸다. 그런데 육지로부터 꽤 멀리 나왔을 때였다. 별안간 모든 배들의 밑창에서 바닷물이 콸콸 새어들기 시작했다. 그와 동시에 물에 익숙한 선원들은 모조리 바다에 뛰어들어 육지를 향해 헤엄쳐 달아났다. 배 위에서는 아비규환의 참극이 벌어졌다. 부모와 형제를 외쳐 부르고 울부짖는 소리가 하늘을 울리고 바다를 울렸다. 결국 배들은 모조리 가라앉았고 탑승자 가운데 살아나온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한 번 대대적으로 쓸어버리고 나자 잔인성은 일종의 강박관념으로 태조의 뇌리를 압박했다. 그는 자기한테 끝내 불복하는 유신들을 용서할 수가 없었다. 특히 과거를 시행하던 날 보란듯이 초라한 행색으로 경덕궁 앞 언덕을 넘어가던 무리들이 눈앞에 아른거렸다. 태조는 그들의 근황이 어떤지를 알아보라고 지시했는데 올라오는 보고는 그의 가슴에 새로운 모닥불을 지피고도 남았다. 그들은 두문동에 은거하여 문을 닫아 걸고 여전히 세상을 등진 채 살고 있습니다.
저런 고얀 놈들. 그래. 모두 몇 놈이나 되더냐.
서 두문동에는 유생만 칠십이 인이고 동 두문동에는 무인만 사십팔 인입니다.
왕명인데도 여전히 나올 생각들을 안 하더란 말이지.
그렇습니다.
여봐라.
태조의 눈에는 불이 철철 넘쳤고 목소리는 포유처럼 듣는 사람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다.
그곳에다 불을 질러라. 왕명이 무섭지 않을지는 몰라도 뜨거움에는 견디지 못하리라.
추상 같은 명령이었다. 마침내 동과 서 두 두문동 둘레에 섭이 두텁고 높다랗게 쌓였다. 군졸들이 일제히 불을 당겼다. 마른 섭은 금방 불길에 휩싸였고 붉은 화마는 무서운 기세로 타올랐다. 그렇게 삥 둘러가며 불을 녹이는 했지만 사람이 빠져나올 수 있을 만한 통로는 마련해 두었다. 그런데 섭의 불이 지붕에 옮겨붙어 마침내 온 동네가 불길에 휩싸였으나 한 사람도 도망쳐 나오지 않았다. 모조리 집안에 앉아서 화마의 세상을 등진 것이다. 두 번에 걸쳐 임명을 감행한 태조는 뒤늦게 자기의 무모성을 후회했으나 이미 지나간 일이었다. 물은 엎질러졌고 화살은 시위를 떠난 후였다. 태조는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자한테는 강한 처벌을 내림으로써 그 사실을 묻어버리고자 했다. 그러나 하늘이 알고 땅이 아는 사실이 어떻게 잊혀질 수 있으랴.
혹은 기록으로 혹은 구전으로 그 참극은 태조의 영원한 흠결로 남게 되었을 뿐 아니라 그의 아들들이 형제간 싸움을 크게 벌임으로써 원한의 보복을 받았던 것이다. 어쨌든 그렇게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새롭게 일어섰다. 많은 충신제사들이 구국의 마음을 불태우고 그토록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려가 어찌 그처럼 허무하게 무너졌으며 이성계가 숱한 인명피해와 순리 역행에도 불구하고 어찌한 왕조와 국가를 건설하는데 성공할 수 있었는지 그 해답은 오로지 하늘이 내린 명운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
재미있게 보셨는지요? 맹자는 군주가 어리석고 백성에게 덕이 되지 않으면 무력으로 내쫓고 새 왕조를 세우는 역성혁명도 도에 어긋남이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조선 건국 세력들은 맹자의 역성혁명론을 새 왕조 개국을 위한 이념적 주춧돌로 삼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도 조선시대 야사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